오늘 해보실 운동은 탄탄한 허벅지와 뒤태를 만들어주는 발레핏 리벌스 플랭크 데벨로페입니다. 먼저 매트에 앉아 다리를 앞쪽으로 뻗어주시고 다리를 살짝 바깥쪽으로 턴아웃한 뒤 한쪽 다리를 올려주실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엉덩이 뒤쪽으로 손바닥 한 뼘 정도의 공간을 두고
골반을 들어서 리버스 플랭크 올라와 주세요. 이때 어깨부터 발끝까지 일직선, 그리고 시선은 정면을 바라봅니다. 세 번 반복해 주세요. 다음은 골반을 나란하게 유지한 상태에서 발끝으로 다리를 쓸어 천장으로 길게 뻗어주는 데벨로페 동작을 다섯 번 반복해 주세요.